이렇게 허둥지둥 대고 있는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고 있어서 그래요. 자기 엄마한테서 받은 스페셜 레시피로 맛있는 푸딩을 만들어.
엄마가 있어?
있어도 너무한 거 아니냐?
아니, 아니요.
어머니가 계셨구나.
아니, 설정이 그러냐고 물어보는 거지. 아니, 내가 뽀뽀부리는데 패드립을 한 게 아니라.
낭만 귀여운 캐릭터와 귀여운 목소리로 버추얼 방송을 진행하던 방송인 낭만숟가락이
울 때 삼분의 일로.
막간을 이용해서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그래서 이걸 왜 하나요?
몰라요.
낭만숟가락이 자기 팀 에라이 꼬추들은 이거 안 해준다고.
<laughs> 나도 여자들 게임 하고 싶었어.
랩을 우리는 봤으니까 이게 보면은 진짜 그냥 뭐 <laughs> 아, 나도 나도 이게 남자라서 같이 안 해준 건가?
잘합니다. 안 해줄 것 같긴 해. <laughs>
아닌 것 같은데.
해줘.
초등학교 저학년 한 이 학년 때쯤에 막 이...
<laughs> 아니야.
아,
물론 나도 안 해봐서
아니야.
믿어주기로 해.
모르지만 이거 귀엽고 재밌을 거야.
아, 아니야.
그래.
어.
어, 어, 그렇구나.
어.
아휴.
돈 날린 것 같은데.
됐다.
<laughs>
날린 것 같은데.
돈 날린 것 같은데. 돈 날린 것 같은데.
그건 그냥 게임이
돈 날린 것 같아.
날린 것 같.
재미없다는 뜻이잖아!
돈 날린 것 같아. 약간 스타듀밸리 이런 건가 봐요. 님들이 계속 뭘 눌러서 계속 저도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아, 너, 나.
설명 읽기도 전에.
아, 귀엽다!
맞아.
장비가 스타듀밸리랑 똑같더라고.
이럴 거면 스타듀밸리를 했지 뭐하러 이걸.
<laughs> 그치만 여기에 산리오 친구들이 나온다고.
저 아니면 님들은 말도 못 알아들었잖아요.
돈은 어떻게 버냐.
여기에 하면 되는 건가? 어, 됐다.
키우는 건가 본데?
아니, 스타듀밸리는 이거 자동으로 심어주는 거.
<laughs> 스타듀밸리랑 왜 자꾸 비교하세요?
아, 여기.
야, 낭만숟가락 물 제대로 줘.
오.
아니 진짜 한국인 아니랄까봐 들어오자마자 그래서 돈은 어떻게 버는 건데?
나 물 다 뿌렸어.
돈은 어떻게 버냐.
누가 한국인 아니랄까봐 그냥.
어, 이거 너무 예뻐.
그럼 우리 딱 정하죠? 농부랑 랑
즐기면 안 돼요?
<laughs>
다이아캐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 노가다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돈 날린 것 같은데?
집 보러 왔는데요.
아,
맞다.
어, 혼자 해, 혼자.
집 보러 하셨군요.
는 못하나 보다.
이거 월세가 어떻게 되나?
백만 원이요.
뭔 소리지?
월세가요?
강남 한복판에 있나요?
아니, 여기 이거 올라 이거 그런 풀옵션인가요?
<laughs> 네, 이거 그냥 시나모롤 내쫓고 살면 그대로 들어앉아 살면 돼요.
<laughs> 아, 나 갈래.
난 여기서 빠져나가야 되겠어.
아우, 나 갈래.
기다려요!
아, 여기 봐봐. 빨리 와봐. 낭만숟가락. 폼폼폼 머리 위에 뭐가 있어.
이거 퀘스트 주는 거.
물은 싫어.
아, 귀여워.
물은 좋아.
제 최애캐거든요.
두 면이 싫어.
여기.
진짜 귀엽다.
어, 얘네 쌍둥이 얘네 뭐더라 이름?
안녕?
몰라, 난 그런 비인기 멤버는 몰라.
<laughs> 여기
이 멤버?
<laughs> 농담입니다.
오직 시나모롤.
그리고 얘는 펭수. 펭수잖아, 펭수. 펭귄.
펭수가 얘가 아니잖아.
귀엽네.
얘 좀 무섭게 생긴
배드바츠마루인가.
얘 느낌표 있어, 새우장.
아, 이 타고 너.
어쩌라고.
여기 느낌표.
느낌표에서 새우장이 대체 무슨 소리.
그래.
요, what's up?
느낌표 있어, 느껴.
클럽 가라는데?
뭘 해준다.
클럽 간다고?
우리 클럽 가라고 하는데?
스쿠터, 스쿠, 스,
이렇게 귀여운 세상인데 뭔 클럽을 가?
스쿠터 준대.
클럽 가래.
얘도 즐길 건 즐겨야죠.
얘 막 클럽 다니는 애였어? 얘 막 오토바이 타고 막 문신하고 클럽 가고
근데, 근데, 근데 우리 문제가 심, 우리 문제가 심각해.
뭐였어?
우리 점점 배고파져 오고 있어.
어, 우리 배고파?
음식 어떻게 구해?
어, 그러네?
야, 낚시하면 되지 않나? 낚시하면 밥이 생기잖아.
밥 어디서 구워 먹어요?
레전드.
시나몬롤 집에서 구-, 구워 먹으면 안 돼?
민폐네.
너, 너가 시나몬롤 내 짝고 쓰라며.
<laughs> 나는 이제 여자 방송인들이랑 이런 게임하면 아 너무 귀여워 이러면서 같이 해주겠지 이랬는데 뭐임? 돈 날린 듯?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운데 마트가 어디예요?
<laughs>
아, 여기 음식 많은데요?
어디요?
저희 맨 처음에 있던 곳.
왜요, 왜? 우리, 우리, 아니 근데 우리 집 너무 먼 거 아니에요?
붕어빵.
얘네 왜 자기네들끼리는 번화가에서 살고 우리는 외진 데다가 짱 박아놓고 이게 그 시골 텃세인가 뭔가 그거냐?
아주 있다. 벌써 이 일차네. 우리 일 일차에 너무 쥐뿔도 안 했는데?
광산은 저기 계단 올라가가지고 쭉 길 따라가면 나오고요.
근데 이거 낭숟이 하자고 했잖아.
나무 캐는 거는
네?
왜, 왜 안내를 로냐가 해주고 있어?
자, 자, 따라오세요.
나무 캐는 건?
다들.
<laughs> 네.
오늘 일당 못 채우면 집에 못 가는 거예요.
이럴 거면 스타듀밸리를 했지.
이거, 이거, 이거 반짝이는 거.
밸리를 한다.
죄송한데 알렉스는 제 거예요.
스타듀밸리보다 이제 좋은 점은 시나모롤도 있고.
근데 알렉스가 없잖아.
모드를 적용하면 되잖아.
남자.
알렉스가 누구요? 아니 내가 알렉스 지금 사진 봤는데
마트 가봐야 돼.
내가, 내가 진짜 미안해.
시나모롤이 훨씬 귀여운데?
내 알렉스는 그 알렉스가 아니야.
이거 파는 건 어떻게 팔아요?
<laughs> 내 알렉스는 이 알렉스야.
왜 벗은 게 있는지는 모르지만. 아, 맞네.
아니 개 다르게 생겼잖아. 누구세요? 다들 어딨어?
자, 여기 들어가서.
가게에 있어?
아, 그럼 우리 공동이구나.
공용이네.
공금이네
그거.
음.
공금.
낭만 숟가락이 다 써버릴 것 같아요.
냠냠냠냠냠냠냠. 님들 제가 손 흔들어드림. 안녕.
저런 것만 잘한다니까?
안녕.
모든 게임의
그니까.
<laughs>
상호작용만 진짜 기깔나게 알더라고.
저쪽으로
게임을 진행할 줄은 모르면서.
그니까요.
<laughs>
진짜 신기해. 어떻게 상호작용을 저렇게 발견해냈지?
스타듀밸리에서 또 뭐하더라? 나무 캐고.
스타듀밸리를 하러 가자.
<laughs> 전 괜찮아요.
뭐야, 엄청 귀엽다.
지금 스타듀 밸리를 하러 간다 해도 제 이 소중한 돈은 아마 시나모롤이 람보르기니 뽑는 데 써주겠죠.
지금 스타듀밸리 하러 가자 그러면 낭숟 삼 개월 동안 나랑 말 안 할 것 같아.
예.
<laughs> 아, 하실 말 있으면 스타듀 밸리로 해주세요. 이러면서.
삼 개월 동안 말 안 한다고 다짐했지만 낭수님 금방 까먹어가지고.
<laughs> 아니 무슨 엄마한테 삐진 유치원생이냐고요.
금세.
엄마랑 다시는 말을 하지 않겠어. <laughs> 이러고 자고 일어나면 까먹어가지고.
맞아.
이렇게 귀여운 산리오인데 전원일기 부금 트니까
어, 진짜 왜 안 되지?
봐요. 모난 안 좋다 하잖아요.
미묘하다고요.
구로미 씨 막걸리 한잔 하고 요.
아니, 내가 이-
그러니까 막걸리를 왜
줄 생각 없.
와.
하냐고요.
그러니까
호수 밑바닥으로 들어가면 리미티드 에디션 액션 피규어가 있다는데.
내가 들어갈게. 어, 어, 너무 무서워. 근데 나 심해공포증 이거 왜 이렇게 물이 불투명해?
저들 같은
너무 무서워.
어, 어, 찾았어!
귀여워.
줘, 갖다 줘.
어, 얻었어요.
어, 오! 야, 네 개 줘.
어, 근데 나만 뭐야?
야, 어디가? 야, 아따 엄마 입술.
이게 뭐지?
야, 빨리 광질하러 가자.
얘는 그냥 이 서버에 자연히 즐기고 싶었던 거 아니야? 자꾸 일을 시키려고.
밥 먹었어?
<laughs> 밥 먹었냐는 것도 효율 때문에 물어보는 거잖아.
빨리 달려야 되니까. 어?
<laughs> 당신들이 에라이 남정네들보다 더 삭막해.
재밌게 하고 있는데요.
감성이 더 메말랐다고.
맞아, 맞아.
낭만숟가락 어딨어? 얘 일하기 싫어가지고 아, 안 받았구나.
아, 여기 있어요.
어. <laughs>
이 사람들 다 T고 저만 F임.
치지직에 왜 공감을 바라는 거야? 나 왜 우리끼리 왜 공감을 바라는 거야? 아니.
<laughs> 그걸 알 것 같은 게 나는 야 춥지 않냐 이 말 진짜 싫어했었어. 왜 자꾸 나한테 물어보지? 네가 추우면 추운 거지? 그렇게 생각했었어.
낚시를 하니까 캐릭터 인형들이 자꾸 낚여요.
어, 귀엽겠다.
귀엽다. 귀여워해 주시면 안 돼요, 새우새우님?
아니, 귀, 귀여워.
팔면은
그
전,
못 파나?
감정을 표현을 안 했을 뿐.
아, 그 먹지도 못하는 거 막 이런 건 줄.
그거 치수들한테 팔자.
오.
아이언, 아이언. 이거 낭숟 all tier다.
이 티어요?
아니, 그건 오해가 있습니다.
영어로는 안 잘하냐?
아, 뭐 하나를 올리면 가격 책정이 이렇게 나오는 거구나.
얼마 벌었어 우리?
이백팔십육?
이런 건 얼마 하는데?
것 같은데.
이거 누르.
비싸다.
이거는 도대체.
점점 밥이 없어지는데?
아, 또 광질하러 가야 돼. 아, 낭만숟가락 빨리 따라와.
<laughs> 뭐지? 이게 맞나?
역시 재밌다.
떠났는데? 재밌다 하면서 떠나버렸네.
<laughs> 이 서버 이름 메네라인 이유가 저 메네라 오게 하는 <laughs> 서버여서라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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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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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진짜 매너라 왔네 다들.
근데 진짜 다 같이 스타듀밸리 하면 재밌겠다.
<laughs> 그래서 여기 팀명이 메네라즈죠? 아니요, 여기 팀명이 메네라즈인 거가 아니라 저만 메네라고요.
아니.
저희 이름은 아낙네즈입니다.
매네라즈 씨발.
<laughs> 다들 정신 건강한데 그냥 공감이 결여돼 있을 뿐이고요.
한잔해.
<laughs> 우리가 얼마나 귀여워해줬냐.
<laughs> 언제?
맞아, 맞아, 맞아.
응.
안 했나? 밥 빌어 먹고 살아야 되니까 당연히 돈을 걱정하는 거는 당연한 그거지.
<laughs>
이거 줘보자. 어! Hi friend, I hope everything is
호감을 표시해도 알아들을 수가 없어.
<laughs>
뭐라는 거야? 날 좋아한다고 해도 알아듣질 못해.
I am head back home and sing some 머시기. 아우, 진짜 지랄 맞다 진짜.
이렇게 허둥지둥 대고 있는 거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이러고 있어서 그래요.
아, 너무 귀엽다.
아.
폼폼푸린 정신없을 때 폼폼푸린 집 털자.
자기 엄마한테서 받은 스페셜 레시피로 맛있는
엄마가 있어?
가 있어서 너무한 거 아니냐?
푸딩을 만들어.
아니, 아니요.
어머니가 계셨구나.
<laughs> 아니.
아니, 설정이 그러냐고 물어보는 거지.
아니,
아니, 내가 폼폼푸린한테 패드립을 한 게 아니라.
귀여운 캐릭터와 귀여운 목소리로 버추얼 방송을 진행하던 방송인 낭만숟가락이 모 유명 캐릭터에게 패드립을 날려 놀라 폼폼푸리는 의미 없는 줄 알았다.
아닙니다. 아, 이렇게 귀여운 애한테 그게 무슨 일이야.
우유 다섯 병 갖다 달래요.
도와주자! 우리 폼폼푸린을 도와주자!
야, 양배추 캘 수 있음! 양배추 캘 수 있음!
알아. 오, 오, 자랐어. 우리의 농작물이 자랐어요.
그 시간에 빨리 캐라고!
<laughs> 아니, 궁금할 수도 있잖아, 다른 친구들도.
누가 이 씨앗을 더 사와야 될 것 같은데?
음.
낭서 그거 하고 있어. 나 씨앗 사올게. 방지를 다 캐놔.
이미 적응해서
나 오기 전까지.
아니 근데
시키지도 않은데 내 몸이 하고 있었어.
야!
이렇게 동굴 쪽으로 들어와가지고.
야! 양배추 대박이야! 삼천구백 원인데?
<gasps> 우린
우와.
미친!
부자다.
로냐님, 애기들 밥 좀 주세요.
네?
나도 밥 주는 거 구경하고 싶어.
뭐 물 다 준 거야?
안 돼, 안 돼. 너 빨리 광질해.
어.
아니, <laughs> 방송으로
<laughs>
얘, 얘 이제 우유 짤 수 있나 봐요.
구경해. 내일은 우리가 짜자, 낭숟.
그래, 짜보자.
나는
얘네가 얘기하니까 이렇게 약간 순하게 안 들리지?
그냥 젖을 짠다고, 씨발.
그러니까 전 얘기하지.
<laughs> 폼폼푸린 귀 막아. 시나모롤 귀 막아.
왜요? 걔네 졌다요?
아!
아니 왜? <laughs>
동심을 지켜주라, 이 말이지.
아! 근데 보란듯이 더 파괴해버렸어.
우리끼리 방탈출하고 싶다.
재밌겠다.
저 공포방 탈출하고 싶어요. 아니면 십구 금.
십구 금 재밌는데 누가 어떤 자세를 하고 계속 막 해야 열리고 막 그럼.
맞아, 우리끼리 스킨십 시켜. 그리고 좀
아, 재밌는데.
맞아요. 그
야식거리한 동작을 진짜 했어야 됐었어.
아, 낭만스러워.
결국에 그러면은 그거 사람들이 그냥 보고 있다가 문 열어주는 거임?
우리도 그게 궁금했었어.
아니 그 아니 아니
씨씨티비로 보는 건가? 이렇게 생각했는데 전기인 것 같아.
이래.
엉덩이를 때려야지 열린다던가.
엉덩이 찰싹 이러면 아응 이러면 이제 그 소리 센서가 반응을 해가지고.
산리오 마크 같은 거 하면서 그런 말 안 하면 안 돼?
<laughs> 우리 젖 짜러 가자. 젖.
지금 위에 저 모양 보이 저 모양?
유리병. 전 모양은 뭐야?
젖 모양 내가 그려줄게. 이거야, 젖 모양 어때?
재미없는데 뭘 재밌어.
코에다가
아니 씨 저게 뭐야?
젖 모양.
진짜 신고할게요.
개웃기네.
겠네.
진짜 변태 잼민이 같다. 이모티콘으로 그렸어. 소가로로 막 그렸어.
우리도 보여줘 이러고 있네. 씨, 니들한테 왜 보여주냐고 미친놈들아.
아, 여기 아니지. 궁금은 하잖아. 어떤 가슴인지.
아 진짜!
아, 평화로운데, 씨발.
해줘
아니 보고 싶대잖아. 시청자들도 우리랑 같은 것을 보고 느낄 권리가 있잖아.
그런 사람 없다고, 씨발.
그게 뭔지 모르겠어요. 뭐예요?
가슴이에요. <laughs>
<laughs> 아 진짜.
아하.
통에 간 눈 뜬 남자 어린이 같은.
뭐야?
왜? 왜?
처음에 있는 거 샀다고요? 맨 처음에 물 뿌리기 옆에 있는 거?
있는. 어.
이거 그냥 비료인 것 같은데요.
어, 비료에다가 물 주고 있었어?
아. 아.
<laughs> 왜 안 자라지?
하하하.
이러고 있어.
하, 하하하하.
농부의 길이 이렇게 험난하다.
왜? 레전드.
<laughs> 어떻게 이렇게 억지 재미각을 창출해내냐. 비료를 <laughs> 심고서 애정 주고 키웠을 줄은 진짜 상상 못했다. 언제 자랄까?
음식물
그래요. 저희 여름 되면 어떻게 되는지는 봐야죠.
잠만 자자.
우유는 캐자. 우유 캐서 폼폼푸린은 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
아직도 다 못했어?
폼폼푸린 아직까지 뛰어다니고 있어. 이제 마지막 병일 것 같은데? 드디어 폼폼푸린의 여한을.
안녕.
폼폼푸린의 어머니도 기뻐하실 거야.
너 엄마 안부 물어봤잖아.
<laughs> 아니 그...
<laughs> 귀여워.
도로 됐네.
아우 가만히 좀 있어라.
어, 뭐야.
어, 갑자기 누웠어.
어, 어, 뭐야.
좋아한다.
아, 좋아한다.
귀여워.
내 목숨을 구해줬대.
뛰어다니다가 죽을 것 같았대?
자기 도와줬으니까 이제 우리가 지 친구래.
그게 다야? 보답 없어?
어, 푸딩 먹고 싶으면은 우유 가져오면 만들어준다는데?
어.
오.
우리 오 분 사줘 새우장.
아니, 더블 클릭 했더니 돼버렸어.
<laughs> 필수로 샀어.
일단 사달래서 사겠.
못생긴 거 산 거 아니지?
안 이뻐.
못생겼긴 한데.
안 돼! 못생긴 가구를 샀어?
한.
아, 못생겼어! <laughs> 못생겼어.
이
다시 보면은 괜찮았어. 아, 못생겼어!
넘어가. 어, 뭐야?
어, 바뀌었다, 뭔가.
아, 이제 여름
아!
여름이다, 여름이다.
된다고.
이거 우리 싱크대 사서 낭수씨 싫어하게 만들자.
맞네.
어, 싱크대 아까 색깔 다른 거 있던데.
그런데 돈 쓰지 말라고.
꼬치 감자튀김.
어때요? 싱크대? 어때요, 싱크대? 어때요, 낭수님?
어째서 이런 못생긴 싱크대를 산 것이죠?
어, 아, 아 이거 없-
우리 싱크대 들어요.
으아, 못생겼어.
싱크대 있으면 뭐 할 수 있어요?
코믹인데 못생긴 싱크대를 산 거야.
도움이 된 거잖아. 못생긴 거 다 모아가지고 낭만숟가락 놀리고 싶다. 열심히 해야겠다.
우리는 밥을 사 먹어야 되는 게 우리가 밥 먹을 돈 아끼지? 그럼 로냐님이 그 돈으로 못생긴 가구를 산다니까?
그래서 제가 낭수님을 위해서 이번에 예쁜 걸 샀어요.
아! 귀여운 거다! 귀여운 책상이다.
아,
망고님 생각해봐요.
뭐야 이게.
예쁜 거 하나 있는데 나머지가 다 못생겼어.
귀여운 책상.
그럼 얼마나 빡치겠어요?
<laughs> 미친 사람아.
근데 중요한 건 이거 막
나 그냥 노숙할래.
<laughs>
<laughs>
거기 우리 집 아니야. 나 그냥 소랑 양이랑 그냥 헛간에서 살래.
아요.
그럴 거면 너도 뭘 좀 생산해내.
나 인력이야. 나 생산력 있어. <laughs> 존나 뭐 하는 거야?
<laughs>
존나 이게 뭐야. 미친 사람들아.
앉을 수도 있어.
개 싫어. 아 진짜 개 싫어요 진짜.
어,
내가 잘 옮겨놨죠?
현대인들의 필수품 아니냐?
근데 뭐 드세요 망고님? 변기에 앉아서 도대체 지금 쩝쩝거리시는 것 같은데.
맛있어요. 슈크림빵.
아 끔찍해. 나 서버 삭제할래.
네.
러브하우스 조금 용도하지 말라고.
이 집 마음에 드시나요? 계약하시겠어요?
절대 안 해요.
여기가 보증금 없고요.
없을만해요. 변기는 왜 여기 있는 거예요?
저거는
유명한 거장분이 만드신 건데
당장 은퇴하라고 하세요.
<laughs> 푸딩 먹고 이거 먹으면 계약하는 거다.
대할게.
계약했다, 계약했다, 계약했어, 계약했어.
<laughs> 없을 수 있네.
할 수 없는 몸이 되었어.
근데
여기 소중한 변기를 바깥에 버리려고?
<laughs> 어디다 버려야 돼.
야, 이거
지금
빨리 빨리 내놓으세요.
황금, 황금알하는
이건 치카가 안 알아.
내놓으시라고요.
법이다.
싫어!
내놓으세요.
싫어!
아, 미안한데.
잘 있어라 잔인한 세상아. 당신들이 날 이렇게 만든 거야. 으, 꼬록꼬록꼬록꼬록꼬록꼬록.
멀리 안 나갈게.
하고요.
아, 아,
건졌어, 건졌어, 건졌어.
건졌어, 건졌어.
아 들려있잖아 손에.
내 손에 든, 손에 든 걸.
아, 아.
있지? 캐럿비.
여기서 꼭 알죠? 불꽃 터질 때 스키다요.
어, 여러분, 그 뭐냐,
불꽃.
펑펑펑펑펑.
낭숟에 만 천육백 원이 터지고 있습니다.
터집니다. 아, 뭐야.
애들 다 여기 앉았구나.
아, 귀여워.
너무? 오!
어, 어, 터진다!
이거 왜, 오, 노.
낭만숟가락 만 천육백 원 터진다.
터집니다.
엔딩하죠.
네, 재밌었습니다. 다들 이제 네, 사라지세요.
얼굴 가린다.
지금까지 아낙네즈 메네라 타운이었습니다.